이재명 재판에서 검사가 음성 조작한 게 나왔죠. 그 검사 불러들여요. 법사위에. <laughs> 아주 너무 버릇없는 거예요. 그죠? 이 국가를 어떻게 막 조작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야당 대표잖아요. 그죠? 근데 그런 대권 후보를 조작질을 해가지고 감옥에 보내려고 하는 집단이란 말이에요. 그죠? 그러니까 그 검사 데리고 와가지고 왜 그 조작질 했는지, 누구하고 같이 조작질 했는지, 그 조작질을 한 이유가 뭔지, 북한하고 내통했는지 일본하고 내통했는지 그거를 찾아내라고요. <laughs> 그죠? 그래가지고 아주 그냥 인생을 아주 그냥 아, 이렇게 하면 인생이 끝나는 거구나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. 그죠? 그게 사랑이라고요. 아, 이렇게 하면 인생이 끝나는구나. 그래야 다른 사람이 보고 깨닫죠. 그죠? <laughs>